Give it to me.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BMW 원주 전시장의 전정휴 대리입니다.
Give it to me.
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BMW 원주 전시장이 지금 현재 새롭게 지어지고 있어서 저희가 지금 서비스 센터에서 제가 이렇게 계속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 살짝 영상상 왼쪽에 불 켜져 있는 데가 저희 전시장이에요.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자면 짜잔, M4 한 대, M850i 한 대, 이렇게 두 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항상 낮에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번잡하고 또 위험해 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늦게 모두가 퇴근하고 나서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의 X5 M 스포츠 패키지를 가지고 있는 7인승 모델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 고객님께서 차를 구매하실 때 기존에 있던 뭐 벤츠를 타고 계셨어요. 벤츠를 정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 뭐라 해야 되지? 제 생각에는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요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이게 리스차를 정리하다 보니까 많은 지식도 좀 있어야 됐고, 또 많은 업체 기존에 있는 차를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고 우리 고객님께 가장 좋은 제가 제안을 해드려서 기존에 있던 거래처가 아닌 저한테 이렇게 새롭게 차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차량 전면, 측, 후면, 그리고 7인승과 5인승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주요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제가 포인트를 콕콕 짚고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전면에서 보시면은 야간에 영상 찍는 게 오늘이 처음이라 제 영상에는 아마 처음 나올 겁니다. 항상 iconic glow kidney grille, 이렇게 불이 나오는 그릴이 있다라고 제가 늘 설명을 했는데, 지금 저녁에 보니까 이렇게 은은하게 빛을 띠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액티브 셔터가 닫혀 있는데요. 아까 전에 시동을 걸었을 때는 이 액티브 셔터가 에어컨이 켜져 있었어 가지고 이게 열렸다가 지금 제가 에어컨을 끄니까 이렇게 닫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살표 방향을 띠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면은 흔히 우리가 레이저 헤드라이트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 BMW 지금 나오는 모델 같은 경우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에 제가 추가 설명을 한 가지 더 해드릴게요.
레이저 헤드라이트랑 adaptive 헤드라이트랑 비교했을 때 당연히 비싼 건 레이저 헤드라이트입니다. 하지만 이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5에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까지 환하게 비추고요. 저희가 고속주행을 하게 되면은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퍼져 있는 라이터가 이렇게 모아져서 멀리 비추고, 그리고 또 시속 50km 이하로 주행하게 되면 부채꼴 마냥 이렇게 다 퍼져서 비춥니다. 그래서 저속 주행할 때는 좀 멀리 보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이제 짧게 비추긴 하지만 왼쪽 오른쪽 빈틈없이 부채꼴을 이렇게 넓게 비추고, 또 저희가 우회전이나 좌회전 할 때 헤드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눈이 이렇게 <laughs> 움직이면서 우리가 가는 방향을 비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트리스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앞차가 서 있는 부분을 라이트를 꺼주고 피아노 치듯이 이렇게 켜주고 해주는 물결 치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죠. 측면으로 가시겠습니다. 측면에서 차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단연 21인치 Y spoke 휠입니다. 이 휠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그 안쪽으로 보시면은 파란색 blue M 캘리퍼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휀다에 M 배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렇게 사서 붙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도어 프레임 자체도 검정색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루프 레일도 마찬가지로 검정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차를 구매하실 때 고민했던 게 뭐냐면은 X5랑 X6랑 놓고 고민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구매 방식보다는 오히려 그 부분에서 먼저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자녀분들이 좀 어느 정도 커가지고 세단에서 올라오시는데 거기다가 뒤에가 이렇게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X6냐 아니면은 정통 SUV 형상을 띠고 있는 X5냐, 그걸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2열을 살짝 보면은 이 자녀분이 키가 저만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머리가 닿는지 안 닿는지에 대해서 고민도 좀 하신 것 같아요. 제가 2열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매트 새 건데 이거 2열에 앉았을 때 정확하게 주먹을 하나 세우고 하나 눕혔을 때 주먹이 여기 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이 헤드룸이 충분히 널널하고요. 그리고 여기 7인승 같은 경우는 reclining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앞으로도 밀 수가 있고 뒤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요 정도 각도까지 숙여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뒤로 그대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세우게 되면은 척추가 접힐 때까지 <laughs> 세워집니다. <laughs> 다음 트렁크인데 트렁크를 보여드리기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x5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일 램프 사이에 검정색으로 포인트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더 얇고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clamshell 방식의 위, 아래 따로 열리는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요. 이 트렁크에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왼쪽은 트렁크 열기 버튼, 오른쪽은 잠금 버튼이잖아요. 근데 x5 같은 경우는 이 clamshell 아랫부분은 서스를 낮춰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요. 자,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서스를 낮춰주는데 서스는 총 5단계로 높이 조절이 됩니다. 한 단계당 2.5cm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가 처음에 측면 영상 찍었을 때보다는 그래도 꽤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우리가 차박이나 아니면 레저 아니면 어디 바닷가 같은 데 여행 가셔서 여기 clamshell 부분에 편하게 앉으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한번 살짝 걸터 앉아 볼게요. 이렇게 살짝 걸터 앉아서 가족끼리 또는 연인끼리 라면 탁 먹고 커피 한 잔 딱 하고 경치 한번 딱 보았을 때 제 얼굴이 떠오를 겁니다. 와, 그 대리님께 사기 정말 잘했다. 너무 더워요. 해가 다 떨어졌는데도 진짜 너무 덥습니다. 닫을 때는 위에 있는 그냥 버튼만 하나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clamshell 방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래쪽에 서스 낮춰주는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냥 아래쪽만 닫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운전석에서 봤을 때 특별한 기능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운전석에 보면은 이 도어 쪽에 우리가 주행 중에 또는 이렇게 정차 중에 여기에 보면은 시트 그림 있고 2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우리가 이 운전석에 있는 전동 시트를 이렇게 움직였을 때 보조석 시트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운행 중에 혹시나 나의 가족 또는 연인이 이렇게 자녀분들이 옆에서 잠들었을 때 우리가 팔 뻗어가지고 1번, 2번 이렇게 메모리 시트 눌러주는 것보단 여기서 2번 시트 누르고 나서 내 시트를 움직이게 되면은 옆에 동승자 시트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차량 전, 측, 후면 그리고 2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고객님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쨌든 저를 믿고 이렇게 계약도 해주시고 출고를 해주셨는데 진짜 재빠르게, 누구보다 재빠르게 재고를 잡아서 출고도 이렇게 제가 일주일 만에 도와드렸습니다. 저번 주 주말에 저랑 약속을 하고 전시장에 오셔서 이렇게 차량 시승도 해보시고 진짜 벤츠던 랜드로버던 다 타보셨대요. 저기 어디야? 포드도 갔다 오셨대요. 그래서 <laughs> 이런 차를 다 보시고 나서 어쨌든 최종적으로 저희 브랜드를 선택해 주셔서 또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차량 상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혹시 뭐 연락드리기 전화하기 좀 그렇다 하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제가 봤을 때 x3 또는 5 시리즈 출고 영상으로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